더하기 1024는
2048.
2048 더하기 2048은 4096 더하기 4096은 여기 보면서 8000?
4096. 8192. 192.
8192 더하기 8192는
16,384.
16,384 더하기 16,384는
32,768.
32,768 더하기 32,768은
65,536.
65,536 더하기 65,536은
131,072.
131,072 더하기 131,072는
262,144.
26만 2144 더하기 26만 2144는
524,288.
52만 4288 더하기 52만 4288은
104만 8,576.
104만 8576 더하기 104만 8576은
209만 7,152.
209만 7152 더하기 209만 7152는
419만 4,304.
419만 4304 더하기 419만 4304는
838만 8,608.
838만
608.
8608 더하기 838만 8608은
1677만 7,216.
1677만,
7,216.
그럼 1677만 7216 더하기 1677만 7216은
3355만 4,432.
33만 3355만 4432 더하기 3355만 4432는
3,300. 6710만 8,864.
6천,
710만 8,864.
다시 6천 뭐라고?
6710만 8,864.
6710만 8864 더하기 6710만 8864요?
864. 710만 8,864.
더하기는
2억 3,421만 7,728.
1억.
3,421만 7,728.
아, 잘 못 들었어. 1억?
3,421만 7,728.
아니, 문제 내는 게 잘했으면 다 했죠. 네.